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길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주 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키실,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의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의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라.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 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영원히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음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과 그리고 메시아를 향한 그 믿음을 세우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은 메시아의 오심과 그리고 메시아의 사역, 그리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그 영광에 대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습니다. 장차 이 땅에 오실 메시아는 가난하고 억울한 자들을 신원하시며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들을 구원하시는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고백하고 있는 오늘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일어나 빛을 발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평안과 형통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믿음을 세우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어, 이사야 선지자의 이 예언의 말씀은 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어, 친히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누군가라는 겁니다. 그 메시아, 즉 너희들이 기다리는 그 메시아는 바로 나다. 어, 당신임을 어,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은혜의 해와 보복의 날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심판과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날은 언제인가 라는 것이죠. 그래서 메시아, 즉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루어짐을 오늘 우리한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 사건으로 바로 심판과 구원의 완성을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고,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면할 수 없다. 즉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짐을 오늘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들이 하는 일을 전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들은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다시 중수하게 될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메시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재건되어지고 성벽이 중수되어지고, 그리고 이것은 바로 메시아의 오심의 증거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 그리고 언약 성취의 표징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이를 믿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전을 다시금 날마다 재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을 중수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성전을 날마다 든든히 세워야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 도성을 날마다 중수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총을 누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참된 기쁨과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자는 날마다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중수하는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 가운데 참된 기쁨과 참된 즐거움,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그 평안과 형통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귀한 믿음을 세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메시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재건되어지고 메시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벽이 중수되어지며 메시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나갔던 자들이 돌아오는 역사, 위로와 소망을 오늘 우리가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세우기를 원합니다. 외치는 자의 삶이요, 위로자의 삶이요, 선포의 삶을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사명 감당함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며 이 가운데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는 평안과 형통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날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도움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